다시 한번 느껴라. 오잇? 뭐 줄래? 저런 돈이군요. 하, 에바의 냄새가 나는데 아이템을 좀 보고 가도록 하지. 허? 나무정령은요, 나무정령을 가야지 의미가 있거든요. 아니면 초반 버티기용이야 저건. 그리고 지금 이거 나무정령 싸움권 띄우면 연패 아니야? 연승해야 돼. 가라고? 가라는데? 어쩌지? 아, 곡궁 하나 있어. 장난쳐? 잠깐만, 싸움권 하나 더 나오면 렙업 해가지고 4싸움권 띄워버릴 거예요. 그냥 애들 졸라서 그냥 갈 거야. 나중에 팔아가지고 reroll을 해도 되니까. 이게 뭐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굳이 렙업 할 필요 있나? 깜짝 놀랐을 거다. 저게 뭐지? 씨발. 아니, 저게 뭐시요? 이러고 있을걸 지금. 뭘까? 냠. 저것이 무엇이요? 제가 렙업 하려고 했던 거는 애들 피 빨리 깎으려고 하는 것도 있었는데 지금 하는 거는 좀 에바 같아서 돈도 많이 들고 있는데 그냥 이자를 최대한 땡긴 다음에 지고 나면 생각할까? 오, 강하군. <laughs> 있는데 일단은 이거 연승을 땡겨야 돼가지고 이거 잠깐 넣으면 좋거든요. 사냥꾼 하나 띄워주면 딜이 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얌. <laughs> 졸라 개빡침 진짜. 이성 누누가 왜 있어? 이럴 거. <laughs> 진짜 제 입장에서 이성 누누가 왜 있어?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빨리 패야 돼. 정신을 못 차리게 패놔야지. 지면서 찬스를 보는 애들을 패야 돼요. 나무정령 힘 빠지는 타이밍이 딱 있거든. 근데 구나무 정령을 갈 수 있으면은 이게 가도 되거든요. 뭐라? 이게 애쉬템이 그냥 나왔는데? 이거 순방을 하건 뭘 하건 애쉬로 가야 된다 그냥. 이렇게 순방을 하건 뭘 하건 일단은 얘를 쓰는 게 맞고요. 아, 네모 정령을 생각을 해야 하나. 렙업을 하나 더 해버려? 달려? 36원 때려 박을까 생각을 좀 했는데 솔직히 이런 애들한테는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은근히 지금 아펠도 땅이 템이 잘 나와가지고 제가 연승 유지는 하고 싶은데 이거 렙업 한다고 연승 유지가 안 돼. 렙업하기도 애매하고. 나오긴 엄청 잘 나왔거든요 저 지금. 나무정령 그냥 연승빨을 세우려고 가져왔는데 실제로 나무정령으로 개 연승빨을 세우고 있어서. 그리고 제가 지금 6렙으로 계속 때리잖아요. 6렙으로 다 뚜까 패는 중이라 애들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거든. 실 아이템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꼭꼭 먹니? 하나 빼가지고. 그래, 만날 때 됐지. 우리 만났으니 얌 한번 할래? <laughs> 아, 뭐야, 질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 지금 질각인데? 얌. 아, 그거 먹으면 안 되지! 아, 배치 조정했는데. 생각을 이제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러면 나무정령이 지금 가능성도 별로 없는데 버리고 그냥 7렙 리롤로 해서 싸움꾼이나 사냥꾼 차라리 찾는 게 맞는데. 선택받은 사냥꾼 오기 필요 없어요. 싸움꾼 뽑을 거면 사냥꾼, 싸움꾼이야. 무조건 싸움꾼이야. 어디가 나면 주면 가는 게 맞네. 흑실 끝났네. 난 그냥 가던 길 갑니다.
먼저 맞을래?
아, 미치겠네. 뒤집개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이거 이러면 계속 나오네 나무정령으로. 쥐고 피 좀 버리면서 엄청 세게만 안 지면 되거든. 얌. 져도 되는데 세게만 안 지면 돼. 여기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렙업을 당길 것이냐 안 당길 것이냐. 8 8 8 8 8. <laughs> 오, 한방. 그래, 저도 돼. 살살 만져. 오케이, 쉬. 일단은 잠깐 쓰고 8 다. 약간 애매하거든. 뒤집게 못 먹으면 가면 절대 안 돼요. 나무정령은 구나무정령이라서 가는 거거든. 구가 아니면 가선 안 될 카드야 진짜. 제가 아주 좋은 걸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구가 아니면 가선 안 돼요 이건. 하나 먹어두고 여기까지 뒤집개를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일단 잠깐 육나무 정령으로 여기까지 버티면 돼요. 어차피
맛 좀 봐라.
뒤집개 안 나오면은 싸움꾼 쪽으로 좀 갈아 엎을 생각도 좀 해야 되는데 또 4스테이지에 8렙 찍고 지금 돈 모으고 있는 중이라 금방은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자, 빠져주시고 이게 렙업하면 이제 세트 하나 더 들어가면 완성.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66을 갈 수도 있어. 어차피 싸움꾼으로 8싸움꾼 못 띄울 것 같으면 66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전 지금 그냥
눈 감으면
이게 나오네. 자, 66 봅시다. 이렇게 되면 패스트 9렙을 가고 아이템을 이제 어떻게 주냐.
이런, 안녕하신가.
빨리 먹자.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창조주를 만날 시간이다.
자, 육나무 정령이야. 쉽게 죽진 않아. 아, 미친. 쉽게 죽진 않았지만 죽을 순 있지. 오, <laughs> 역시. 아, 젠장. 기다려라. 9렙이다 곧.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삼성 애쉬도 한번 노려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일단 가야 돼. 아이템 잘 줬어. 터져라. 못 터졌다. 터져야 되는데 못 터져 버렸어요. 죽으세요. <laughs> 그래, 이성 그냥 짚고 가는 게 맞아. 자, 내무정령 같은 게 안 나오면 이제 뭘 줘야 하나를 고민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먹어버려? 어차피 쓸 거야. 9나무정령 6싸움권은 우승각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value를 올려야 되는데, 근데 저는 가능할 수 있어요. 지금 5스테이지에 9렙 찍고 돈 50원 reroll이거든? 저는 가능해요. 원래는 안 되지만 전 가능합니다. 이러면 각이 보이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1등인 걸 알았죠. 가자 가자. 안돼! 넌 아니야! 저리가! 저리가 이 개같은! 안된다! 안된다! 세트야 그래! 그 새끼 잡아! 그 새끼 물어! 그 새끼 죽여! 안돼! 저거 한 놈한테 다 죽을 수도 있는데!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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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얌. <laughs> 얌. 데미지 봐. 2, 3kill 하신 듯? 되면 켄치를 내려놓습니다. 후반에는 3켄치 좀 그래. 지금은 약하지만 5코스트 value가 이제 강해지면 그때는 좀 한 번 정도는 기대를 해볼 만한 그것이 나온다. 5코스트 value가 좀 밀리니까 저걸 못 잡지. 아, 너무 여유롭게 지금 다 먹어가고 있거든요, 제가.
자, 슬로우하게 가야 돼요 지금. 필요 없고. 한 번만 참아. 어차피 약하지 않아. 절대 안 약해 나 지금. 와우. 대락타가. 아, 한 방에 녹았어 미친. 아, 이건 좀 해봐줘. 잡아먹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아니다. 얌하지 못하였습니까? 다 돌릴 건 아닌 것 같은데. 아이씨, 조금만 더 돌려봅시다. 이거 이성 때문에. 그래. 이젠 천천히. 제발. 그래, 딴 놈 때려, 딴 놈 때려, 딴 놈 때려, 자식아. 그래. 미친 삼성이야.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공속 느려져. 공속 느려져야 돼. 그렇지. 꺼지렴. 기다립시다. 애쉬 하나 정도 먹어가지고 두 개나 먹으면 돈 다 박읍시다. 그 전까지는 좀 버텨야 되고 저는. 자, 때려라. 발사. 졌다. 이거랑 상성이 안 좋아 얘랑. 하지만 상성이 좋은 놈이 있지. 어? 여기서 9나무 정령을 굳이 갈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굳이 갈 이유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아니야, 가도 돼. 가도 돼. 굳이?
안녕하신가?
잠깐만. 하나만 더 나오겠네. 뭐 없나? 블루가 나왔다. 이거랑 이거랑 가봐요 그냥. 가야지. 9나무 정령은. 9나무 정령은 못 참지! 9나무 정령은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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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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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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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아이 좋아 밥도둑이야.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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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애쉬 두 개만 딱 나오면 끝났는데 안 나오니? 아, 눈치 없네. 눈치가 없으시네요 애쉬님. 참치 참치 고추 참치.
아씨, 앞으로 뺐나? 제드한테서 안전하라고 뺐는데. 아, 무서운 아저씨가 있어 거기. 아, 쐈냐! 저걸 못 쏴고 죽으면 그래도 괜찮아, 9나무 정령이니까. 하이 하이 하이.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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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지. 됐어 여러분, 못 참습니다. 아, 9나무 정령은 못 참지. 아, 새끼야, 우승하려면 9나무 정령을 가야 해. 못 참지.